나이스. 됐어. 생김새부터가 아예 틀려요, 연어하고 송어는. 오, 뭐야? 색깔 좋은데?
오.
뭐지?
왜 이렇게 딩글딩글거려? 저기 캣닙이라도 발라놨나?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야미커플의 야수.
미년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디 나왔냐면은 저희가 경기도 양주시에 있는 신암저수지에 나와 있어요. 오늘 또 이제 송어 낚시를 한번 하러 나왔고, 오늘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분들이 이제 전 회사 선배님들, 친하게 지내던 형님들이 낚시를 또 좋아하셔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낚시 한번 같이 하자고 해서 나와 있고요. 한번 조과를 또 봐야겠지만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어요. 지금 하시는 분들이 좀 있긴 한데 아직 잡히는 모습은 보이지 않아서 저희도 오늘 한번 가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배고파.
오늘 후배는 저기 일 있나 봐.
돼지?
음,
돼지는 평일에는 일해요. 직장 다녀갖고 평일에는 일 다니고.
음. 그러면 돼지 데리고 다니지 말고 날 데리고 다녀.
형 일해야지, 돈 벌어야지.
아, 나는 내 삶이 낚시야, 그냥.
아, 난 형수가 뒷목 잡는 거 보기 싫어.
우리 와이프,
<laughs> 형수가 나 싫어해 그러다가. <laughs>
내가 공황장애가 심했잖아. 근데 요즘에 낚시 다니면서 다시 공황장애 없어지고 있어.
잘 됐네 그거는.
우리 와이프가 좋아해.
채비 설명 간단하게 드리자면은 일단은 제일 많이 쓰는 거 스푼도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보시면은 뭐 2g부터 1.5g 작은 것도 있고 2g에서 한 2.5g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뭐 다운 샷 바늘에다가 뭐 웜 껴가지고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런 웜이나, 제일 좋은 거는 그 센코웜이라고 지금 여긴 없는데 그거 웜 사용하고 있고, 뭐 이런 웜에 지그 헤드 32분의 1 이렇게도 사용하고 있고요. 대부분 그런 식으로 채비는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요거 가끔 안 나올 때 쓰면은 잘 나와요. 이거 이름이 저도 확실하게 잘 모르겠는데 누가 쓰시는 거 보고서 또 따라 샀습니다. 릴은 대부분 500번에서 1000번대 사용하고요. 대는 저희 UL대 소치 부스터 JS 컴퍼니 겁니다.
군밤 모자가 머리가 따뜻하긴 한데 <laughs> 머리가 너무 커. <laughs> 커졌어.
원래 클 수도 있어, 자기야.
<laughs> 너 머리가 더 커.
오해하지 마. 그건 그래. 아, 예, 예.
왜 안 들어가 더?
무릎이. 아니, 다 들어간 거야. 왜 자꾸 눌러 그거를. 씨.
<laughs> 걸쳐져 있는 것 같은데. 고양이들 너무 귀엽다. <laughs> 깨발랄해 애들이.
그러니까. 아니, 애기들.
응, 그니까.
오늘 안개 엄청 꼈다. 대박이다. 안녕하세요.
어디서 하게 형님?
난 여기서 한번 해보려고 이제.
우리 어디서 할까? 쩔로?
점심 내기 한번 해? 그럼 2대1로 해야 돼 형님. 형님 잘하잖아. 오케이 콜. <laughs> 갑자기 급성사된 2대1 매치다. <laughs> 열심히 해라.
난 내기에 약해.
야, 오늘 2대1이야. 그래도 가능성 있어.
너만 잘하면 돼.
그건 그래. 오늘은 2대1 매치입니다. 2대1 매치. 낚시 고수이기 때문에 사장님 말 들어야지. 사장님이 지금 애들 바닥에 가라앉아 있어서 웜으로 하라고 했어. 누가 그랬어? 낚시터 오면 낚시터 사장님 말 들으라고. 그러니까 우리 희망이 너니까 열심히 잡으라고. 알았어? 나이스. 천천히 올려. 괜찮아. 제압하면서. 그렇지. 나이스. 아니, 너무 들지 마, 너무 들지 마. 됐어. 나이스 한 마리. 일단 기선제압 됐거든?
하지 마. 저번이랑 똑같은.
방금 한 마리 잡은 거 봤지, 형님? <laughs>
저기 가해로는 엄청 있어, 붙어 있어. 저 끝에서가 잘 나와.
네.
야, 뭐냐? 오늘 진짜 왜 이러냐? 아, 뭐가 문제가 있나 보다. 혹시 들어간 거 봤어?
무조건 잡았겠다 했는데 그게 빠져버리네.
봐봐, 봐봐, 봐봐. 한참 후에? 그래, 한참 후에
한참 후에 하니까 들어가네. 나이스.
이 플라이대로 피레미만 잡아도 손맛이 있어.
아, 그래?
그 정도니까 이 플라이를 한 거야.
이야.
진짜 겁나 큰 거 같이 느껴진다니까 지금. 이 작은 놈이 물었는데도 겁나 크게 느껴져.
그것도 안 돼? 잘 안 돼?
요거 한번 써봐. 요거 되게 잘 먹어.
감사합니다. <laughs> 센코업이네.
이거 우리.
그거 잘 먹어.
<laughs>
라인 보고 하면은.
감사합니다. 그래, 아꼈어, 뭐. <laughs> 한 톨이 될 때까지 쓰란 말이야. <laughs>
이게 요즘 대세잖아.
센코웜. 센코웜에 바늘, 그냥 바늘만 있는 거. 다운 샷 바늘이지, 사실상. 잘 잡히긴 하더라고요, 저게. 안 될 땐 아무거나 막 해보는 게요. 그렇죠, 왔다.
쪼꼬미네, 쪼꼬미.
물을 끓어야 돼. 딱 바로 챔질해가지고 걸었죠, 깔끔하게. 한 마리 나왔습니다. 지금 계속 색깔 내가 바꿔 해봤잖아. 근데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검정 색깔인데 검정색이 나왔어요. 다 한 마리 킵. 구이용 사이즈 나왔어. 어우, 일단 동점. <laughs> 마음 편해졌어 살짝. 그래, 저번에 보니까 안 나올 때 검정색 같은 거 쓰면 그때 나오더라고. 원래 거의 쭉 물고 가거나 덮하고 먹어야 되는데 그냥 찌 이런 느낌. 먼저 잡는 팀이 이기는 걸로. 형님 한 마리 먼저 잡는 쪽이 이기는 걸로 해서 밥이나 먹으러 가지. <laughs> 어때요?
배고파?
12시 다 돼갔어 이제.
벌써?
예.
시간 너무 빨리 간다.
그러니까 한 마리 먼저 잡는 쪽이 사는 걸로 하고, 아니 저기 뭐야, 못 잡는 쪽이 사는 걸로 해야지 뭐. <laughs> 안녕 괭이들. 아씨. 아, 끝낼 수 있었는데 스푼이 터졌어. <laughs> 아까워 아까워. 아, 마무리 지을 수 있었는데 점심 내기. 아, 승부의 마지막에 판가름이 안 나네. 한 마리가 안 나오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아, 이러고 졸고 있으면은 손에 느낌 오면 깨겠지. 내가 봤을 땐 지금 그냥 안 나오는 타임인 것 같아. Nope. 나이스. 안 나오는 타임이라 하자마자 잡으면 어떻게 형님. <laughs>
또 살짝 깔려있다. 나도 물어줘야지.
왜 핑크색 웜에는 인기가 많은데 핑크색 스푼에는 인기가 없을까?
우리가 스푼을 못하는 것 같아.
우리라고 하지 말아줄래. 난 스푼으로만 잡는데.
<laughs> 진짜 똑같다. 오빠, 저 채비가 최고야.
기다려봐, 이거만 걷고.
진짜 엄청 많이 왔다. 근데 겨우 하나 잡았어.
아, 크네 꽤. 어우 씨. 오, 한 마리. 나이스. 오, 얘는 진짜 크다. 큰 거 잡았네.
가기 싫은데. 나 이거 재밌는데. 안 가면 안 되나요?
오늘 아쉬워서 어떡해?
<laughs> 더 하고 싶은데.
하나만
<laughs> 너무 귀여워.
방금 내 차 트렁크에 어떤 소리 올라왔다가 나 오니까 뛰쳐나갔잖아.
아, 진짜? 아, 진짜?
카메라 꺼졌어. 오늘 아침에.
아, 너무 웃겨. 애기야. 오.
배고프네.
오구 예뻐, 오구 예뻐. 겁이 없어.
얘 말고 하나 더 못 봤어?
미안해. 어.
얘 아니야. 얘보다 뒷만
어, 쟤다. 쟤 쬐끄만해?
아, 쟤 말고 또 있어.
흰색? 그래? <laughs> 아니, 들어올게.
닮은.
아이고, 예뻐. 네. 여기 진짜 많다, 고양이. 귀여워. 여기도 하나 있고. 뚱냥이 하나 저 뒤에도 있네. 아이고, 예뻐. 어구구구. <laughs> 또 있어. 아니, 뭐야, 너네. 다 어디서 이렇게 나오는 거야? 고양이 대환장 파티. 안녕, 갈게. 우리 낚시 다 했어. 다음에는 물고기 많이 잡아서 하나 줄게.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고요. 일단 잡은 거 지금 3마리 챙겨놨는데 한 마리는 저희가 그냥 버터구이 해 먹을 거고, 그리고 2마리는 어머님이 무슨 찜 해 드신다 그래서 2마리는 어머님 갖다 드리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낚시로 잡은 송어입니다. 저희가 당일날에 좀 약속이 있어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해동을 좀 해서 가지고 와봤어요. 손질은 당일날에 와서 제가 해놓고 나갔고, 근데 해동을 하다가 살짝 익었습니다. <laughs> 아주 살짝 꼬리 쪽이. 그래서 꼬리 쪽은 좀 잘라서 버렸고, 송어 버터구이를 한번 해볼 거고요. 버터를 좀 녹여야 돼갖고, 이게 송어가 호불호가 많이 갈려요. 맛있다는 사람들은 맛있다고 하는데 흙내가 난다 이런 분들도 흙내가 많이 난다 그러고. 그래서 그 실체를 오늘 한번 뒤집기 위해서 버터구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옛날에 먹어본 기억으로는 조금 흙내가 났던 것 같아갖고 버터 좀 많이 넣어줄게요. 눌러주고, 송어는 칼집을 좀 내줘볼게요. 최대한 버터가 많이 스며들 수 있게. 됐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익어서 다행이다. 다른 거 말고 소금이랑 후추 원래 했었었는데 오늘 허브솔트 한번 뿌려볼게요.
<laughs> 안 나와 잘. 제가 민물고기를 좀 요리를 많이 해보면서 느낀 건데 결국에는 뭔가 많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비린내가 안 나. <laughs> 송어 반대편도 골고루 묻을 수 있게 이렇게 해야 맛있어.
응.
자, 어느 정도 버터가 식었으니까 바로 넣어줄게. 오, 뭐야, 바로 벌어져. 뭐야, 무섭게.
오.
누가 시킨 것처럼 막 벌어지고 그래. 과연 그 맛있는 버터를 먹은 송어가 맛이 있을 것인가. 근데 어떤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무슨 연어보다 맛있다.
어?
아, 근데 그게 쉬울까라는 생각을 저도 좀 그게 의문이긴 해요.
그리고 막 연어나 송어나 그게 그거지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잖아.
그러니까. 근데 생김새부터가 아예 틀려요.
아, 난 잘 모르겠어.
연어하고 송어는.
음. 그러니까 약간 속살 색깔이 비슷한 것뿐이지.
그렇지.
근데 나는 연어회를 진짜 좋아하잖아. 나 연어회 진짜 좋아하는데 송어회는 못 먹겠더라고.
그렇지. 오, 오, 뭐야?
오, 오.
색깔 좋은데? 뭐지? 자, 일단 이렇게 여러분 뒤집어 봤고 완전히 다 익히고 돌아오겠습니다. 자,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일단 냄새는 그냥 생선구이 냄새야. 그냥 지금 허브솔트하고 버터 냄새밖에 안 나.
음,
아, 나 좀 이거 좀 두려운데. 아. 등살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바삭바삭해. 오, 이렇게. 아, 맡아버렸다. 흙내 나는데? 아, 냄새만 맡아도 흙내가 나는데요? <laughs> 이거 좀 별론데. 아, 떨려.
어때요?
이게 일반 흙내랑 달라. 송어 특유의 향이 있는 것 같아, 나는 이게. 근데 난 이 향이 별로야.
아,
막, 아, 못 먹겠다, 비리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근데 그냥 냄새가 난다. 한 번 더 먹어볼게, 한번. 껍데기만 먹어볼게, 껍데기만. 껍데기는 맛있는데.
음.
근데 좀 뭐랄까, 그 왜 은어 먹으면 수박 맛 난다 그러거든.
생선에서 수박 맛이?
그렇대. 근데 그런 비슷한 맛이지 않을까. 네. 미안, 지금 표정이 어떠냐면 이러세요. 솔직한 맛평가를 부탁드립니다. 아, 근데 기름은 엄청 잘잘거리고 연어 같아. 솔직히 살결은 제가 봤을 때는 80% 정도는 싱크로율이 비슷해요. 민현이 표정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죠.
나 좀 그 느낌 나지 않아? 참치 먹는 느낌? 캔 참치. 그지?
약간 식감은 캔참치랑 되게 비슷한데, 뭐라 해야 되지? 비린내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게 비린내가 맞나?
뭔가 향이 나.
쇠맛?
쇠맛.
쇠향? 뭐라 그러지? 하여튼 이 송어의 특유의 향인 것 같아. 그 향이 계속 그 살결 <laughs> 안에서 느껴져 계속 이렇게 입안에 계속 맴돌아.
그치. 안에서 계속 나.
나도 여보랑 입맛이 비슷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별로야. <laughs>
저도 솔직히 진짜 송어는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저는 송어 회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잘 먹더라고요.
음.
근데 나는 솔직히 모르겠어. 일단 저희 입맛에는 아니다. 딱 정리해드리자면 저희 입맛은 아니고 흉내는 아니야 분명히. 근데 뭔가 특유의 향, 비린내는 다 잡혔어요. 버터에 구워지면서 허브솔트랑 해갖고.
음.
근데 뭔가 특유의 향, 이 살결 안에서 난다. 튀기듯이 구우면 또 껍데기 있는 어떤 생선이든 맛있다. <laughs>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는 그걸로 해도 송어 무침으로 한번 해보자.
그래. 다음에는 회를 떠갖고 무침을 한번 해줄게요.
콩가루에다가 이렇게 비벼서 먹으면 맛있다는 얘기가 있던데.
콩가루에다가 이제 초장 같이 넣어서 비벼서 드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겨울에 항상 송어 낚시를 가니까 어떻게든 송어로 맛있는 음식을 찾아보기로 하자.
그래.
<laughs> 이번 겨울 동안.
그러면은 이번 겨울 동안에 저희가 송어를 어떻게 먹어야지 맛있는지 한번 열심히 찾아볼게요. 일단은 뭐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